6월 2일 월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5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540장 1절 4절 부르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9편 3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아멘.
여러분들은 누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십니까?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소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SNS 알림음, 뉴스 속 긴박한 소리들, 사람들의 비판과 요구, 그리고 스스로에게 하는 끝없는 질문들까지. 이렇게 많은 소리가 우리 귀를 사로잡지만 정작 하나님의 소리, 그 거룩한 음성은 얼마나 들으려고 애쓰고 계십니까? 시편 29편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단순히 들려오는 소리가 아니라 세상을 흔들고 삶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능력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백향목은 고대 중동에서 가장 크고 견고한 나무였습니다. 그런데 그 거대한 백향목조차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부서진다라고 성경은 묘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음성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현실을 뚫고 들어오는 능력의 말씀임을 의미합니다. 우리 삶의 뿌리 깊은 문제, 해결되지 않는 상처, 두려움과 교만조차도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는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 선교사님의 간증입니다. 오랜 기간 선교지에서 고통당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계십니까? 하는 회의에 빠졌을 때 어느 날 밤 조용한 기도 중에 마음 깊음 속에서 들려오는 음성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한 문장이 마음의 무너짐을 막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요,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절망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음성 한마디면 인생이 다시 일어섭니다. 또한 하나님의 음성은요, 평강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본문 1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의 음성이 천둥 같고 번개 같고 물결을 뒤흔든다고 해서 그것이 두려움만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음성은 결국 자녀들에게는 평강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음성은 능력이 있고 회복시키며 마침내 우리에게 참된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시편 29편을 통해 오늘도 우리 삶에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과 경외함으로 반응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수도 없는 소리들을 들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소리들 중에서 정작 듣고 기억해야 하며 순종해야 하는 소리에는 귀를 기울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